경제 위기급으로 환율이 빠르게 오르고 있죠. 이제는 조금만 더 오르면 환율이 1,500원을 가는 건 시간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고환율, 고물가라서 먹고 살기가 이렇게 힘든데 그동안 역사를 보면요. 환율이 1,500원을 넘었던 적은 딱 두 번이 있었습니다. 1997년 외환위기 때 1달러당 2,000원까지 올랐었고요. 그리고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1,575원까지 올랐었죠. 그동안의 역사를 보면 지금도 금융위기급으로 환율이 오른 상태고요. 환율로 봤을 때는 경제 위기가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나라 경제가 망가질 대로 망가져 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하지만 주변을 보면요. 걱정하는 사람만 걱정하고 밖을 돌아다니다 보면요. 여전히 걱정 없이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전 국민이 다 같이 가난해지고 있으니까 상관없을지 모르겠지만 살 사람은 살아야죠. 환율이 1,500원을 돌파해서 계속해서 오르게 된다면 우리 생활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가장 먼저 무너지는 건요. 사람들의 심리입니다. 환율이 1,500원을 넘게 되면 기업부터 시작해서 서민들까지 원화로 들고 있으면 안 되겠다는 공포 심리가 퍼지면서 달러를 더 매수하려고 하게 되겠죠. 실제로 이미 올해 들어서 이런 움직임이 뚜렷합니다. 개인 외화통장 계좌 수는 2023년에 703만 개에서 2025년 8월 초에는 1214만 개로 1년 8개월 만에 거의 두 배로 폭증했다고 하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정부가 내는 정책이나 말을 봤을 때 원화 가치가 떨어질 확률이 아주 높기 때문이죠. 사실 돈을 벌기 위해서라기보다는 피땀 흘려서 번 돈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가 더 맞는 표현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돈의 판이 달라지게 되면요. 소비 형태도 비정상적으로 변하게 되는데요. 월급 통장에 원화로 두면 손해라는 인식이 퍼지게 되면요. 통장 돈을 달러나 물건으로 바꿔 놓으려는 이런 움직임이 커지게 돼서 심리적 인플레이션이 먼저 시작되는 거죠. 사람들의 심리가 흔들린 다음에는 이어서 금융시장도 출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는요. 에너지의 93.5%를 해외에서 수입해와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처럼 환율이 오르게 되면 필수 에너지 수입 가격이 뛸 테니까 지출하는 달러는 더 늘어나게 될 거고, 고환율 충격으로 경제가 위축되면 해외 수출 증가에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만약이라도 환율이 일시적인 급등이 아니라 1,500원 선에서 계속 지속되거나 1,600원, 1,700원까지 오르게 된다면요. 결국 기업들은 신규 채용을 줄이고 경력자 채용을 하더라도 필수 인력을 제외하고 보류하게 됩니다. 안 그래도 요즘 청년들 일자리가 없어서 난리인데 취업하기가 더 힘들어지는 시대가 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해도 버티기 힘든 기업들은요. 희망 퇴직을 받거나 구조조정, 인력 재배치를 하면서 고정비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인건비를 최대한 줄이려고 할 텐데 결국 버티지 못하는 순서대로 사람도 기업도 정리가 되는 겁니다. 대기업은 그나마 회계 장부상 비용 조정으로 어느 정도 시간 벌기를 할 수 있겠지만 중소협력업체들은요. 엄청난 직격탄을 맞게 되는데요. 그렇게 버티다가 안 되면 납품을 포기하거나 사업을 접는 곳도 나오게 되는 거죠. 환율이 오른다고 해서 그냥 오르는구나 하고 가볍게 볼 문제가 아니라 경제는 핏줄처럼 다 같이 엮여 있습니다. 전 국민이 다 같이 힘들어지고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게다가 단순하게 버는 돈이 줄어들고 일자리만 줄어드는 게 아니라 일하는 사람이 버는 돈은 그대로인데 막상 돈을 쓸 때는 모든 게 다 비싸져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가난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들게 됩니다.